직선의 수직이고 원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여라. 일반형 직선에서 어, 이렇게 수직이 되려면은 x 계수 곱한 것과 y 계수끼리 곱한 거 더하면 영이 돼야 되죠. 이걸 이용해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치지 않고 수직인 직선을 구해볼게요. 수직인 직선은 x 계수와 y 계수의 자리를 뒤바꿔요. 그리고 부호를 둘 중에 하나만 붙여요. 상수항은 모르니까 다른 문자로 둘게요. 그러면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이 돼요. 자, 이 직선의 방정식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인데 원에 접한다고 했어요. 원에 접하는 직선의 특징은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, 접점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야 되죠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, 원의 중심은 영 콤마 영이고요. 반지름은 루트 오예요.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, 영 콤마 영을 직선에 대입한 것의 절대값, 그것이 반지름과 같다. 절대값 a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, 오이고요. 그렇다면 절대값이 오인 수는 두 개가 있죠. 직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와요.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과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는 영.